오늘 우리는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두 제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어떻게 찾아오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두 제자입니다. 보통 이 말씀을 가지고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런 제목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오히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두 제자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말씀을 묵상해 봤습니다. 첫째로 엠마오로 가는 길은 바로 절망의 방향이에요. 그 길은 절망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제자들의 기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라 믿었지만 죽음으로 끝나버린 것, 그와 같은 상황에서 제자들은 혼란과 또 그 두려움 속에서 엠마오로 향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렇게 어, 엠마오로 가는 길은 도망가는 길이에요. 절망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던 예루살렘에서 점점 멀어지는 그런 길이었어요. 저희 우리들도 삶이 또 힘들어지면 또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실망하고 또 상처를 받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예배를 멀리하고 또 공동체를 떠나고 또 말씀을 그죠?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이 엠마오로 가는 길을 선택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주님은 절망 속에 찾아오신다는 뜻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절망의 길에 예수님이 두 제자를 먼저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이 없고 또 낙심하거나 실망에 빠져 있을 때도 늘 우리 곁에 조용히 오셔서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책망, 막 실망에 빠져 있을 때 책망하거나 또 꾸짖지 않고 늘 우리와 함께 걸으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끝까지 기다시, 기다리시는 분이라신 것을 꼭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세 번째, 눈이 가려져 예수님인 줄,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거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슬픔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슬픔과 절망 그리고 또 위기의 순간이 닥쳐오면 우리의 인지 기능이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큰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가 무언가를 인식하거나 판단하는 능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말씀에 대한 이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제자들에게 이러한 상황이 벌어질 거라는 것을 몇 번 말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또 예언하신 말씀인데도 제자들은 그 말씀에 대한 지식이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또 세 번째는 현실의 무게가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앞에 놓인 그 현실의 무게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무거우면 우린 모든 것을 포기하고 또 자포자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 다시 믿기 전의 모습으로 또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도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또 버거울 때 예수님이 우리 곁에서 어, 도움의 손을 뻗어서 나의 손을 잡아라 이렇게 간절히 원하시는데 우린 우리의 곁에 계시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힘들고 어렵고 우리가 외롭고 또 위기에 처했을 때 문 밖에서 우리가 문을 열면 바로 만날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넷째는 어, 말씀은 다시금 마음을 뜨겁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성경 전체를 풀어주시고 또 왜 메시아가 고난을 받아야 했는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삶이 무너질 때 말씀을 펼치십시오.
말씀을 들으십시오. 아무 말도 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또 우리의 상한 심령에 또 불을 붙이는 그런 살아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떡을 떼실 때에 눈이 밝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떡을 떼실 때 비로소 눈이 열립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어, 이 식, 단수, 이 지금 떡을 뗀다는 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떡을 떼시면서 어, 그들과 관계를 맺으신 순간 어, 그들은 조금까지, 조금까지 함께 대화를 나누고 또 함께 떡을 떼신 그분이 어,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보게 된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말씀과 기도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거나 또 성찬을 나누거나 또 우리가 소모임을 할 때 그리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음식을 나눌 때 이 모든 것이 단지 형식이 아니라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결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그 밤에 주저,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그냥 예수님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곧 그때로 일어나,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어쩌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온갖 수모와 또 신체적인 아픔과 또 미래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또 두렵고 무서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모든 것을 감내할 각오를 하지 않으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는 이제 그 모든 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그분을 만나셨다면 우리는 분명히 변화된 삶을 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변화됩니다.
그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결국 열한 제자들을 비롯한 많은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멀리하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예수님과 가능하면 멀어지려고 도망쳤던 그들이었습니다. 우리 잘 아는 사도 바울은 어떻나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신약 성경의 거의 반 이상을, 반 정도를 쓴 그런 사람이 되었잖아요. 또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음 증거자로 변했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지난 며칠 전 금요일 기독교 티비에서 아, 노, 로마에서 기독교가 공, 공식 인정되고 마침내 로마 제국의 어, 국교가 되는 과정을 이렇게 한번 보았는데요. 초기 로마 기독교는 유대인 디, 디아스포라들이 그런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기독교인들이 점차 늘어나면서 아, 로마 제국의 황제 중에는 기독교인들이 제국 통치에 걸림돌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반대하고, 그죠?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숭배하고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몇몇 황제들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핍박을 가했습니다. 특별히 디아클레티아누스라는 황제와 갈레디우스라는 황제는 교회를 파괴했습니다. 교회를 파괴하는데 그냥 파괴한 게 아니에요. 전쟁 무기를 통, 통해서 교회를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믿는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교회를 파괴하고 죽이고 핍박하고 이렇게 하면 기독교인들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막 떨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기독교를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핍박하면 할수록, 핍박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기독교들은 더, 시, 더 심하게 저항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시간이 좀 오래 지나다 보니까 로마 시민들이 기독교인들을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심하다. 왜 이러냐고. 그래서 급기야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인되잖아요. 인정되잖아요. 공인된다는 것은 여러 종교 중에 기독교를 믿어도 된다. 지금까지 핍박했다가 아 됐어. 이제, 이제는 기독교를 믿어도 돼. 이렇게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삼백팔십 년에 데오도시, 데오도시우스 황제에 의해서 이제는 기독교가 로마의 국가 종교가 되어버리잖아요. 여러분, 국가 종교라는 것은 딴 게 아닙니다. 로마는 이제 기독교 나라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외에는 믿지 말라. 이때부터 어떻게 되냐? 핍박받던 기독교가 이제 핍박을 하는 기독교로 변하게 된 그런 좀 우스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그럼 어떤 이유로 제자들은 또는 로마 시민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했을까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 말씀을 믿었던 것입니다. 로마 기독교인들은 부활을 목격했거나 또 그 증언을 듣고 죽음 이후의 생명을 확신했기 때문에 현재의 고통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핍박에 맞서 싸워 죽어도 다시 살아서 영생할 수 있다는 부활신앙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지금 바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단순한 두 제자의 이야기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실망하고 또 좌절하고 떠났던 우리의 걸음을 주님이 붙들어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그런 이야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발길을 돌려서 이번 한 주도 이 말씀과 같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같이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변화된 모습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낙심한 발걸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시 말씀을 통해 마음이 뜨거워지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온전히 알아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복음의 자리로 돌이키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